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범스 골프 이경원 프로입니다. 우리가 정말 많이 듣는 내용 중에 하나가 있죠. 바로 클럽을 던져라. 자, 오늘은 그 클럽을 던지는 두 가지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두 가지 의미에 대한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럽을 던진다. 참 추상적인 표현이죠. 백스윙 탑에 간 상태에서 다운스윙이 들어올 때 클럽을 붙잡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클럽이 가속을 받고 지나갈 수 있게 클럽을 보내주는 동작을 훨씬 더 수월하게 할수 있는 게 바로 클럽을 던져준다라고 저희가 표현을 많이 하는데요. 이 클럽을 던져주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백스윙 탑에서 몸의 회전보다는 양 팔을 모아주면서 뻗어주면서 양 팔에 의해서 클럽을 던져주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건 백스윙 탑에서부터 다운 스윙이 들어올 때 힘을 쓰는 스윙에 정말 도움이 되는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백스윙 탑에 올라간 상태에서 하체를 이용해서 몸을 회전을 시켜주면서 클럽이 던져지게 만드는 방법이 있고요. 이거는 클럽이 들어오는 힘보다, 내려치는 힘보다, 나가는 힘, 올라가는 힘을 더 강하게 해주면서 약간 드라이버 스윙이나 혹은 바디턴 스윙에 조금 더 맞는 클럽을 던져주는 방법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두 가지 방법에서도 클럽을 던지는 거는 이 안에서 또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바로 클럽의 그립 부분을 던져주는 겁니다. 제가 항상 강조해서 얘기하는 내용 중에 하나고요. 공을 좀더 찍어치기 위해서 클럽이 조금 더 가파르게 들어오기 위해서 조금 더 수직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헤드 쪽보다는 그립 쪽을 던져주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게 됩니다. 백스윙 탑에 올라간 상태에서 헤드는 여기 두고 그립을 위에서 아래로 던져주는 그립을 몸의 회전으로 가져와주는 움직임을 만들게 된다면 클럽은 지금처럼 조금 더 가파르게 들어오게 되고 그로 인해서 공을 조금 더 찍어치게 되고 그루브를 더 많이 태우게 되고 더 많은 스피을 만들어내게 되면서 공을 조금 더힘 있게 칠 수가 있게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그립 끝이 아니라 헤드 끝을 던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지금처럼 스윙 아크는 조금 더 넓어지게 됩니다 그립 끝을 가져오게 될 때보다 물론 스윙은 아크가 넓어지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완만해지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공을 찍어 치면서 탄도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공을 쓰러 치면서 탄도를 만들어내는 그런 또 다른 스윙 방법입니다. 확실히 탄도가 아까보다 더 많이 발생을 하게 되고, 공은 마찬가지로 똑바로 잘 갑니다. 근데 약간 더 드로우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그립 끝보다는 헤드 끝을 던져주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유는 클럽이 더 넓게 들어오게 되면서 클럽을 로테이션 시켜줄 수 있는 공간이 그립 끝을 가져오게 될 때보다는 훨씬 더 많이 발생을 하게 되니까 당연히 페이스가 열려 맞는 것보다 닫혀 맞는 게 훨씬 더 수월해지게 될 테고 클럽도 훨씬 더 인사이드에서 잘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페이드성 구질보다는 드로우성 구질에 조금 더 적합하죠. 그립 끝을 던져주는 스윙의 경우에는 클럽이 가파르게 들어오기 때문에 로테이션 할 시간이 약간 부족하게 되고 그만큼 다른 동작, 샬로잉이라든지 혹은 보잉 동작으로 페이스를 닫아주는 클럽 헤드가 들어오는 타이밍을 늦춰주는 동작을 추가적으로 해야 됩니다. 물론 공을 더 찍어치기 위해서, 스피를 더 많이 녹이기 위해서는 그립 끝으로 들어오는 스윙이 훨씬 더 좋습니다. 옳고 그름은 없습니다. 방법의 차이일 뿐입니다. 다른 방법일 뿐이에요. 내가 공을 지나치게 찍어친다거나 혹은 페이스를 잘 닿지를 못해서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은 스윙의 아크를 좀더 완만하게 만들어주면서 페이스가 좀더 닫힐 수 있게 공에 조금 더 완만한 각도로 접근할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고 반대로 나는 아이언을 좀 올려친다 혹은 지나치게 훅이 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립 끝을 이용해서 클럽을 조금 더 가파르게 들어오게 만들어주면서 훅을 고치고 더 찍어치면서 디봇을 만들어내고 스핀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드라이버의 경우에도 공을 조금 더 낮게 보내고자 하시는 분들 공을 조금 더 페이드성으로 보내고자 하시는 분들 공을 조금 더 눌러치고자, 공을 조금 더 압착시켜서 치고자 하시는 분들은 백스윙이 간 상태에서 그립 끝을 던져주면서 몸을 회전시켜주시게 되면 지금처럼 페이스가 약간은 열리게 되면서 눌러서 임팩트를 가져가게 되고 그 이후까지 쭉 뻗어내주면서 구질 조절을 더 편하게, 탄도 조절을 더 편하게, 그리고 조금 더 파워 있는 드라이버 샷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적당한 탄도에, 적당한 방향성에 충분한 거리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반대로 그립 끝이 아니라 헤드 끝에 힘을 주면서 헤드를 던져주는 스윙을 하시게 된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윙은 훨씬 더 완만하게 들어오게 됩니다. 넓게 들어오게 되고요. 이로 인해서 아크가 넓어지게 되고, 이로 인해서 더 많은 파워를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스윙 아크가 넓어지기 때문에 클럽을 로테이션 시켜줄 공간이 충분하게 나오게 되고 어퍼블로우 스윙을 충분하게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많은 탄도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드로우성 구질을 만들어내기도 훨씬 더 수월해지게 됩니다 드라이버의 백스핀량도 훨씬 더 줄어들게 되고요 훨씬 더 적은 힘으로도 아까와 비슷한 클럽 스피드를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립 끝으로 클럽을 던지는 스윙은 클럽을 조금 더 가파르게 들어오게 하기 때문에 공에 조금 더 많은 스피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헤드 끝으로 던지는 스윙은 클럽을 더 완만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클럽의 스피 양을 더 줄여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한 가지 방법만으로 클럽을 던지는 연습을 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본인한테 맞는, 본인이 원하는 구질에 맞는, 본인이 원하는 결과에 맞는 클럽을 던지는 방법을 찾아서 연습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클럽을 던지는 두 가지 의미. 그립 끝으로 던진다와 헤드 끝으로 던진다. 이두 가지 의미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던 범스골프 이경범 프로였습니다.